자, 제주반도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제 금요일 네, 오전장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또 제주반도체뿐만 아니라 뭐 전체적으로 이 반도체 관련 기업들 상대적으로 좀 많이 올라왔던 기업들이 좀 조정을 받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제주반도체도 오늘 역시 어, 조정을 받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지만 그동안에 사실상 뭐 큰 어떤 뭐 조정 없이 잘 올라와줬기 때문에 이제는 좀 조정을 받아야겠죠. 그래서 요때도 제가 말씀을 좀 드렸지만, 자, 요렇게 이제 만 칠천 원과 이만 원 사이에서 다시 한번 이 박스권 형성 후에 상단 돌파하면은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로 삼만 원과 이제 이 고점 삼만 팔천 원, 중간값은 딱 삼만 사천 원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 하, 요 부분, 요 부분을 다시 한번 좀 이렇게 횡보를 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이러한 모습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이제 요 이만 칠천 원 선까지도 사실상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고, 요 고점을 지금 요렇게는 지금 박스권이잖아요. 그죠? 요렇게 박스권이라고 생각을 하고 요 하단 이만 칠천 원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뭐 그동안에 굉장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중간중간 좀 차익 실현을 분명히 하셨을 거라고 또 생각을 해요. 자, 매매 동향을 보게 되면 그래도 또 이렇게 또 고점에서 개인들이 또 담는 이런 모습들이 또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결국에는 지금 현재 손실이신 분들도 분명히 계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항상 리스크 관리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이 손실 중이다, 고점에서 물렸어요 하시는 분들 가만히 계시지 마시고 리스크 관리를 실시간으로 받으시면 됩니다. 실시간으로 지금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요 상단의 번호로 숫자 이 번 이렇게 그냥 문자 한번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실시간 관리 좀 해드리면서 정보, 자료 항상 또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리스크 관리를 꼭 좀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문자 한번 남겨주시면 되고요. 이제 이 저전력 메모리 반도체 low power double data rate라고 부르는 이 저전력 메모리 반도체, 이제 스마트폰, 피씨, 태블릿 뭐 등등등 이러한 전자기기에서 제일 이제 핵심으로 필요하게 될, 그러니까 저전력이라고 하면 뭐예요? 전력을 낮게 요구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성능은 높이고 전, 필요한 전력은 낮게, 이 기술이 앞으로 계속 발전할 거다라는 겁니다. 자, 이 저전력 반도체의 어떤 이제 말씀을 좀 드리게 되면, 뭐 지원 clock이 이제 이제 엘피디디알 그리고 이 세대, 삼 세대, 사 세대, 지금 이제 뭐 육 세대까지도 이제 개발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게 점점 이제 clock 수가 높아져요. 지원 clock 수가 점점 증가를 하고 최대 전송 속도 역시도 계속 이제 이 세대를 거치면서 점점 늘어납니다. 근데 이제 필요한 전압은 전, 점점 낮아져요. 점점 요구되는 필요 전압은 낮아지는 이제 그러한 기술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계속 이 팹리스 관련 기업들도 이제 주목을 받게 될 것이고, 이제 제주 반도체뿐만 아니라 또 이제 새롭게 이 동운 아나텍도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이 에이아이라고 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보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고요. 갤럭시 이제 에스 이십사가 드디어 사전 개통이 시작이 됐습니다. 지금 케이티 이제 또 사전 개통 이제 시작을 했는데, 이 사전 판매가 백이십일만 대로 역대 최다를 또 기록했다는 소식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더욱더 대박이 날 것이고, 이제 올해 목표가 일억대고 이천이십칠 년에는 오억대 이상이 목표이기 때문에 네, 충분히 이제 달성을 해준다면 앞으로 꾸준하게 기업은 성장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챗 지피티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샘 올트먼이 드디어 방한을 해서 삼성과의 만남을 또 가졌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떤 또 에이아이 반도체 동맹이 탄생할 것인지 이 기회를 좀 반드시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뭐 미국이 사실상 뭐 또 반도체 강국이잖아요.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품귀 현상을 겪고 있습니다. 품귀. 그러니까 지금 주문을 해도 기다려라 라는 겁니다. 너무나도 주문량이 많아서 지금 흘러 넘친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낙수 효과를 꼭 우리나라 삼성이 기회를 잡았으면 좋겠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역시도 지금 또 실적이 대폭 또 개선이 된 부분이기 때문에 이번 이 올트먼 방한의 기회를 통해서 꼭 이 반도체 기업들이 기회를 반드시 좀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또 보시게 되면 이런 내용이에요. 첨단 기술 일 위는 중국이고 한국은 그냥 없대요. 미래 기술 보유한 게. 그래서 참 이 미래 첨단 기술에 대해서도 우리나라 정부가 지금 뭐 전폭적인 지원을 하겠다, 이러한 이야기들 지금 계속 나오고 있죠. 좀 사실상 많이 뒤처져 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그렇다라고 하는 것을 거꾸로 생각하면 이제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을 높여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앞으로 이 에이아이와 반도체 마찬가지도 아직까지도 사실상 어, 재평가를 받아야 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왜? 앞으로 계속 성장할 거니까요. 그래서 이번 올트먼 방안이 이 반도체 기업들과 많은 이제 기업들에게는 꼭 좀 네, 기회가 되기를 희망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그 여러분들께서도 좀 기대를 하시고요. 앞으로 계속 더욱더 성장하게 될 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 중심으로 해서 많은 기업들 동반 성장할 것이다. 이렇게 좀 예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이제 좀 전략을 좀 잘 세우시는 투자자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고요. 어, 손실을 겪고 싶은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제가 영상을 좀 찍어 드리면서 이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봤다며 이렇게 또 보내주고 계십니다. 네, 수익 진심으로 어, 축하드리고요. 항상 이 흐름에 맞는, 그리고 나의 전략 꼭 필요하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전략에 대해서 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자, 내가 천만 원이 있는 투자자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일단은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여유 자금으로 놔두셔야 돼요. 사람 일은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죠? 한 일, 이백만 원 정도는 그냥 놔두는 겁니다. 그러면 나머지를 가지고 절반으로 뚝 떼는 거예요. 자, 그럼 절반을 가지고 장기 투자에다 묻어, 묻어 놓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한 사백만 원 정도 되는 금액을 장기 투자, 이 상반기 대시세 종목에다가 묻어 놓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최소 열 배 이상이잖아요, 여러분들. 자, 사백만 원 가지고 열 배를 만들면 사천만 원이 됩니다. 그럼 이걸로 끝나느냐? 아니겠죠. 당연히 하반기 대시세 종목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 사천만 원 가지고 또 열 배 수익 만들면 얼마가 돼요? 사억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절반 정도의 비중은 이 장기 종목에 묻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 비공개 영상도 다 공개를 해 드릴 거니까 요 상단의 번호로 대시세라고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나머지 절반을 가지고 또 무엇을 하느냐? 그럼 당연히 이 절반의 금액을 가지고 단타, 단기 종목들 당연히 매매를 하셔야겠죠. 자, 일월 이십삼일 제가 화요일에 어보브 반도체를 딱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그죠? 검색식에도 포착이 됐었고, 제가 영상도 다 이걸 찍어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죠? 영상 다 찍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월 이십삼일 기준으로, 자, 요 날짜예요. 자, 이 날짜 종가에, 고가에서 그냥 잡았다고 하더라도 어때요? 수익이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매수가 근처에서 한번 또 수익을 보게 되면, 자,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켜고, 자, 볼게요. 자, 어보브 반도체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네, 삼 일 만에, 삼 거래일 만에 삼십 퍼센트니까 수익 괜찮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같은 하락장에서 확실하게 이 주도 섹터를 통해서 수익을 만들어 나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사백만 원 정도를 투자했으면 삼 일 만에 백이십만 원 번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렇게 장기, 단기 여러분들 비중을 좀 적절하게 나누셔서 투자를 이어나가셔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그래서 장기 대시세 문자 남겨주시고, 자, 상한가라고 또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은요, 자, 이렇게 검색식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이제 이 종목 확인을 위해서 텔레그램 정보방에도 어, 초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검색식 사용 못하시는 분들은 이 정보방에 들어오시면 되고요. 혹시라도 확인을 또 못하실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분들을 위해서 문자까지도 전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결국에는 도전하는 마음이 있으셔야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다 방송 영상으로 다 찍어드린 종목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문자로도 다 매수 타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상한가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를 한 번씩 요 상단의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구독자 이벤트를 계속 진행 중에 있는데, 자, 여러분들께서 참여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요, 남겨주신 분들 중에서 추첨을 해가지고 세 분 딱 이렇게 금 거북이 한 돈 예쁘게 제공해 드릴 겁니다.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로는 금융투자 상품권 십만 원을 지금 제공을 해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추첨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 중에서 추첨을 해서 제공을 해 드릴 거니까요. 십만 원 받아가시면은 이거 꼭 예수금으로 전환하세요. 뭐 물론 뭐 맛있는 거 사 드셔도 되겠지만 이게 전 증권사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십만 원으로 꼭 예수금 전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뭐 몇천만 원, 뭐 억, 뭐 이렇게 있어야 주식 투자하는 거 아니잖아요. 소액으로도 충분히 매일같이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 나가다 보면 여러분들 계좌에는 어느샌가 목돈이 만들어져 있을 겁니다. 그래서 꼭 예수금으로 전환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추첨이라고 문자를 주시고 참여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이벤트 참여 되시니까요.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내용 한번 넘어가 볼까요? 자, 여러분들과 이천이십사 년 정말 이십 배 폭등할 요 땡땡땡땡 종목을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십사 년에는 정말 이 반도체 업황이 대폭 개선이 될 것이고 에이아이 반도체를 중심으로 상승이 나올 것이다. 이런 말씀들을 제가 항상 영상에 드리고 있어요. 이것뿐만 아니라 뭐 바이오도 마찬가지지만 특히나 이 에이아이 산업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미래 산업이기 때문에 모든 산업에 적용이 될 에이아이다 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필수 핵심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고 이 마이크로소프트와 엔비디아 현재 실사 계획 논의 중에 있는 이 기업 현재 시가총액 천억 내외로 지금 형성이 되어 있고요. 유통 물량만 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정말 큰 기회로 다가올 겁니다. 자, 목표하는 기대 수익률은요, 자, 열 배에서 이십 배 사이로 정확하게 설정하고 진행을 할 거니까 많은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작년 이천이십삼 년에 진행한 요 대시세 진행 종목 뷰노에 대해서 한번 잠깐 또 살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십삼 년 일월 삼일에 이제 첫 매수가 시작이 됐고요. 이제 역시나 에이아이 의료 쪽 대장주 관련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했습니다. 뭐 에이아이 의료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또 잘 알고 계실 이 루닛, 또 이제 미국의 암 프로젝트 캔서 문샷에 또 참여한 기업 되겠죠. 그래서 이 뷰노도 역시 에이아이 의료 쪽 관련주로 저희가 이제 진행을 했고요. 자, 요 일월 삼일 육천 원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차트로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뷰노 같은 경우에 이천삼 년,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일부터 이제 매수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요 가격대부터 시작이 됐어요. 일월 삼일부터 열심히 이제 매수를 했고, 보시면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이러한 모습을 여러분들께서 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각도가 계속 올라가는 이러한 고점까지 몇 배가 올랐느냐, 정확하게 열두 배가 올랐습니다. 자, 그래서 최초에 매수하신 분들께서는요, 아무리 못해도 열 배 이상 이제 수익을 안겨가실 수가 있었고요. 늦게 매수하신 분들, 자, 시월 이십칠일 거의 이제 뭐 후반기에, 하반기에 매수를 하셨죠. 그래서 이만 사천구백 원 이렇게 이제 또 매수 타점을 잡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항상 미리 시작하시는 분하고요, 늦게 시작하시는 분들과는 확실하게 차이가 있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고, 자, 보시게 되면은 쭉 이렇게 급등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장 요때까지만 하더라도 거의 이제 뭐 한 구 개월 가까이 진행이 됐죠. 그래서 장기 종목으로 좀 정말 편안하게 꾸준하게 우상향할 수 있는 요 대시세 종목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잡아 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물론 진행하면서 상승과 하락 그리고 횡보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되겠지만 어찌됐건 우리가 함께 했을 때 버텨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목적지까지 확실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달려나가도록 할 테니까요. 꼭 요 땡땡땡땡 종목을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올 한 해 이십사 년 정말 큰 기회를 잡아 가셔야 돼요. 증시에 굉장히 지금 호재가 많다라는 것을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동안의 손실이 많으셨던 분들과 시드머니가 작아지셔서 정말 만족스럽지 못한 투자를 이어가고 계시다면, 자, 이 종목을 통해서 반드시 큰 기회를 잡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신청하시는 방법과 참여 방법은요, 상단에 지금 번호가 보이실 텐데 요 상단의 번호로 뭐라고 남겨주시면 되냐, 대시세 이렇게 세 글자 여러분들이 문자로 남겨주시면은요, 향후 일정과 매수 가격 그리고 목표가까지 확실하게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은 분들이 청룡의 해 큰 기회가 되셔서 많은 수익을 꼭 가져가시기를 희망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문자 많이들 남겨주세요.